아이들의 스마트폰 사용 시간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? 최근 세계보건기구 WHO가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WHO가 아이들의 스마트폰 사용과 관련해 회원국의 가이드라인을 내놓기는 이번이 처음인데요. 주요 내용만 간단하게 살펴볼까요? WHO는 2세에서 4세 어린이의 경우 하루 1시간 이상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 화면을 지속해서 들여다봐서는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. 또 1세 이하는 전자기기 화면에 노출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고 적절한 신체 활동과 충분한 수면이 보장돼야 비만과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. 1세에서 4세 어린이라면 하루 3시간 이상의 신체 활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한 육아를 돕는 육아캐스터 이나영이었습니다. 넘버원 육아신문 베이비뉴스. 대한민국 엄마 아빠라면 지금 구독하세요.